형네.
형네도 2년 전 이사 온 이후로 아토피가 시작됐다고 했다.
새빨갛게 만들어서
이사 오기 전만 해도 피부가 깨끗했던 형네. 하지만 지금은 가려워서 밤마다 두세 번은 잠이 깰 정도다.
굉장히 심하네요.
이게 심한 거예요? <laughs> 저 맨날 봐가지고.
형나 일로 와봐.
지금은 안 심한 거예요. 하나도.
더 심했어요?
겨울에 심해지고 환절기에 심해지고.
강남에 있는 이 집으로 이사 오면서 인테리어를 새로 할 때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일이다. 하지만 이제 아이의 얼굴에는 웃음이 사라져버렸다.
형네야, 형네야. 가려워요? 많이 가려워요?
씩씩해.
요즘은 가려움에 몸을 긁다가 결국 지쳐 칭얼거리는 게 형네의 일과다.
얼굴에 바르는 거.
알레르기 검사를 해봐도 원인을 찾을 수 없었고 온갖 약을 다 써봐도 차도가 없었다.
레미콘 차 있었지.
엄마는 지금 더 이상 손쓸 방법을 찾지 못해 막막해하고 있는 중이다. 제작진은 형네의 아토피가 정말 실내 오염 때문에 생겼는지 점검해보기로 했다. 집수리를 한 지 2년이나 지난 집에서 과연 오염 수치가 얼마나 나올까? 결과는 포름알데히드의 허용 기준치 초과. 지금 이 정도면 처음에는 더 심했을 것이다. 현재 둘째를 임신 중이라 태어날 아기가 자랄 환경까지도 미리 걱정인 엄마. 형네 엄마는 오랜 고민 끝에 중대 결심을 했다.
강원도 같은 데 가서 온천욕만 해도 많이 좋아지고 그래요. 공기 좋은 데만 가도 확실히 얘가 피부가 부드러워져요. 벽지나 장판이나 마루를 다 환경 제품으로 했고.
두드러기로 고생하던 민수네 집. 어떻게 해야 민수가 나을 수 있을지 실내 공기 전문가와 함께 대책을 세워보기로 했다.
결국 이 방은 또 거기다 가스도 많이 나오는데 창문 닫고 있으면 빠질 데도 없고 환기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이 속에서 계속 3개월, 6개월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다량의 화학물질 폭로가 되니까 계속 잠잘 때라든지 생활할 때 화학물질 마시고 지금 학생 계속 마시고 있던 거죠, 이 방에서.
집에만 들어오면 온몸이 부어오르던 민수. 인테리어를 새로 고친 후 심한 아토피로 고생하던 형네. 이들의 집에서 화학물질이 나오는 것을 최대한 줄였다. 그리고 실내 공기의 질을 바꿔 치료를 시작했다. 과연 이 아이들은 앞으로 어떻게 변할까?
で、人間が体の中に入れる物質という点で見るとですね、飲み物が約3キロぐらい、それから食べ物も3キロぐらいなんですね。1日に我々は20キロから25キロぐらいの物質を体の中に入れるということになるわけですね。ということは、食べ物や飲み水と同じようにですね、その中に悪いものが入ってないか、体に問題になるものが入ってないかということを考えていくことがとっても重要です。
몇 년 전만 해도 도배를 하면 일반 종이벽지를 밀가루 풀로 붙였다. 하지만 이제는 합성수지로 만든 실크 벽지를 화학 접착제로 붙인다. 벽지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오염물질이 특히 많이 나온다. 민수네는 집안의 화학물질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좀 더 지속적으로 노력하기로 했다. 환경으로 인한 문제는 예방만큼이나 꾸준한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이다. 한 달 전 집에만 오면 커다랗게 부어오르던 두드러기는 이제 거의 흔적만 남아있었다.
조금 나 거 이랬는데.
어딨어? 이렇게 돌아봐봐. 여기 조그만 게 있네?
네?
여기 조그만 거. 여기. 어? 지난번에 여기 큰 거 계속 있었잖아. 여기는 없어졌네.
네.
요즘 약 먹니?
아니요?
요즘 약 안 먹어?
네.
어때? 네가 느끼기에 좀 좋아진 것 같아?
네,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조금씩밖에 안 나요, 이제.
어? 자고 나면 어때?
예?
옛날에 자고 나면 심해졌다 그랬잖아.
예. 아무리 어쩌다 한 번씩이야 조금 나 있고요. 그냥 거의 안 나 있어요.
응.
짧은 기간치고 상당한 변화였다.
아주 생각나지, 영나야?
기억나?
이사한 지 넉 달 후,
소매가 다 나가지고
너 더 예뻐졌다.
형네는 이제 확연하게 다른 모습이었다.
좋아가지고 했단 말이야.
좋아졌어요?
예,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긁지도 않아요, 밤에 자면서.
형네 이제 안 가렵니? 거의 피부가 이제 정상에 가까워졌네요.
다리는 더 깨끗해졌어요. 오히려 이제 목은 노출돼 있으니까 제가 긁을 수도 있는데 다리는 이제 바지를 입혀놓으니까 더 많이 깨끗해졌거든요. 보통 겨울이면 더 심해졌었는데.
이제 형네의 다리에서는 과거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다. 인테리어를 새로 한 집에 살던 넉 달 전만 해도 생각지도 못했던 변화다. 그것은 집안 공기의 질을 바꾸는 실내 환경의 변화가 만든 기적이었다.
그 집안에서 되게 아파트 생활하면 다 벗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네.
네, 이 옷 다 입고 계시네요.
내복도 입고 있을 때도 있어요. <laughs> 추우면 내복도 입고.
<laughs> 그래요?
가장 많이 변한 것은 형네의 표정이다. 병 때문에 항상 짜증이 묻어있던 아이의 얼굴에는 해맑은 웃음이 돌아왔다. 우리는 하루의 90% 이상을 실내에 머문다. 이제 실내 공기가 삶의 질을 결정하는 것이다.
지금 내가 무엇을 소비하는가에 따라 우리의 숨쉬는 공기가 달라진다. 내가 사는 집에서부터 화학물질의 소비를 줄이는 것, 자연을 덜 파괴하고 친환경적인 소재를 선택하는 것. 그것이 내 몸과 환경을 함께 지켜내는 현명한 삶의 태도가 아닐까.